데스토론 2018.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조금 화소를 높였는데 아마 업로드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조금 화소가 좀 떨어지기도 할 건데, 그 전 이제 방송하고 또 비교를 해서 또 화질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2배 이상 키운 상태인데 어떻게 화질이 <clears throat> 많이 좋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오늘 주제, 토요일 디스토론 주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고생 4명 임신, 15명 이상, 15다리 연예인 검거 소식입니다. 예. 이제 당시 16세였던 남자 연예인이 당시에 이제 좀 검거가 됐었는데, 이유는 여고생 4명을 임신시키고 무려 15명 이상의 여고생들을 동시적으로 만나면서 양다리를 넘는 15다리라는 오징어 보다도 더 많은 다리를 보유했던 것으로, 그리고 또 뻔뻔하게 연예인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왔다는 점에서 이제 추후에 추가적인 또 기사가 떴던 것이죠. 예. 처음에는 이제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밝혀낼 방법이 없겠죠. 15명을 만나든 20명을 만나든 당사자들이 얘기를 해야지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교제를 하고 있던 한 여고생이 그 해당 부모님이 자신의 딸이 배가 점점 불러오는 것을 의심하여 추궁한 끝에 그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해서 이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15달이나 되는 걸 알고서 신고를 한 건 아니겠죠. 그 과정에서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추가적인 피해자들이 있었던 것으로. 그러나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해서 이제 사실이 밝혀지게 된 것이죠. 이제 아이는 어리지만 16세지만은 키가 185의 훤칠한 키와 준수한 외모로 여고생들을 꼬신 것. 예. 지금 현재 키가 아니라 그 당시에도 185였을 거야, 아마 제가 알기로. 예. 180은 됐겠지 뭐. 근데 중학생 치고는 키가 무지하게 크네요. 예. 지금 뭐 190 됐겠어. 예. 엄청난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자, 준수한 외모로다가. 근데 16세면 17, 18, 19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중3짜리가 여고생들을, <laughs> 아니면 고1인가? 뭐 아무튼 간에. 어린 나이에서부터 누님들을 꼬신 것인지, 아니면 누님들이 그 아이를 15명이나 되는 누님들이 한 명을 꼬신 건지, 뭐 그건 저희가 알 수 없어요. 예. 당사자들이 뭐 이제 사건을 뭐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자신들이 원해서 가진 성관계이며 강제성은 없었다라고 합니다. 예. 결국 당시 어린 나이였던 점과 강제성이 없다는 점으로 이제 훈방 조치를 했고요. 법적인 처벌은 이제 받지 않은 것으로, 만약에 받았다면은 이제 집행유예 정도가 나왔을 수가 있겠죠. 예. 그마저도 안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임신을 했던 3명은 이제 아이를 낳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한 분은 이제 아이를 낳았지만은 입양을 보냈다고 합니다. 왜 낳았니? 입양 보낼 거면 왜 낳았어? 결혼하고 싶었니? 아무튼 간에. 자, 결국 이제 한 아이는 입양을 보내게 됐고요. 이후 그는 지금까지도 그 당시 16세에 저질렀던 범죄지만 그 후에 연예계 활동을 활발히 하고 지금까지도 활발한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자, 인간이면은 이제 제가 봤을 때 그분이 인간이면은, 네, 한참 지금 20대 초반일 겁니다, 아마. 예. 인간이면은 연예인은 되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었다면 그만뒀어야 되는 거고. 예. 자, 그리고 이제 무슨 놈이 16세 때부터 임신을 시키고 15명을 이상을 동시에 이게 15명을 만나온 것도 웃긴 거예요, 16세가. 그때 15명을 동시에 만나고 있던 거야. 오늘은 얘네 집에 가서 관계를 갖고, 오늘은 얘네 집에 가서 관계를 갖고, 다음날에 또 다른 애랑 관계를 갖고, 뭐 이런 식으로 지낸 거예요. 뭐 야동을 찍은 거야, 한마디로. 예. 편집한 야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예. 자, 순수한 연애를 15명을 했다고 해도 문제인데, 네, 거의 뭐 창놈에 가까운, 예. 참, 그 창놈도 아까운 족같은 창놈이란 얘기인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굳이 학생 때부터 관계를 가지면 연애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20대가 되면은 법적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부모도 마찬가지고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관계를 가졌다고 해서 그거를 법적으로 뭐 처벌을 받을 수가 없어요. 둘이 뭐 원해서 관계를 가졌다면은. 근데 굳이 뭐 10대 때부터, 10대 때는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나이가 한쪽은 이제 20대를 가고 있고 한 명은 이제 뭐 중학생이라든가 등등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거고, 해당 학생 부모가 추궁을 하면은 그 여학생이건 뭐 남자 학생이건 간에 이제 본인이 원해서 했음에도 이제 당했다라고 뭐 얘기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왜냐면 겁이 나니까, 자꾸 이제 겁을 주니까 부모가 그런 경우도 있고, 뭐 반대로다가 강제로 당했는데도 이제 강제로 당하지 않았다 이렇게 감싸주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저는 10대 때부터 그렇게 이성 교제를 함에 있어서 굳이 뭐 관계를 할 필요성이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여기서 웃긴 점은 뭐냐면은 이 16세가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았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집행유예 정도의 법적인 처벌은 받을 수도 있는데 왜 강력한 처벌은 불가능하냐. 15명을 동시에 만나고 4명을 임신을 시켰음에도 왜 그는 떳떳하게 연예계 활동을 하면서 정말 먹고 살기 편하게 살고 있는가. 그건 단순합니다. 강제성이 있어야지만이 법적인 처벌이 가능합니다. 뭐 모든 관계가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10대 때는, 왜냐하면 가해자라고 지금 불리우는 남학생이 16세라면 나이가 더 어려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나이가 많은 사람을 얘가 강제로다가 뭐 관계를 가졌다, 이게 밝혀지면은 모르겠지만은 강제로 가진 것이 아니라고 가정할 때는 오히려 이 나이가 많은 누님들이 피해가 갈 수 있어요. 어린애랑 관계를 가졌다는 점에서. 예. 그래서 4명이나 임신을 시키고 15명 이상을 동시에 만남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법적인 처벌이 없이 정말 활발하게, 예. 그 중에 한 분은 이제 아이를 낳았다가 입양을 보냈다고 하는데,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이제 드라마나 영화 같은데 보면은 끝까지 우리 만남을 갖자, 우리 결혼을 하자 했으나 남학생이 거절을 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그랬을 수도 있지만, 예. 근데 이 대한민국 법이 저는 조금은 개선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은 결혼을 전제로 만난 게 아니면은 사기죄도 지금 그 옛날에는 혼인빈자 가문죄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결혼을 전제로 만나면서 우리 결혼할 거니까 관계를 갖자 하고서 결혼을 안 하거나 딴 사람이랑 결혼을 한다든가 뭐 이런 개수작이 있었을 경우에 적용이 되는 거였는데, 그 이후에 여성도 관계를 가지고 싶을 때 갖는 거지 무조건 뭐 남자들에게 맞춰주는 존재가 아니다. 서로 원할 때 갖는 것이 관계다라는 것을 주장을 하고 인정이 돼가지고 혼인빈자 가문죄는 없어지고, 다만 결혼을 전제로 만났는데 그런 개수작을 부릴 경우에 사기죄가 성립이 되는 건데, 이 남학생 같은 경우는 그마저도 적용이 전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어린 나이기 때문에 결혼을 전제로 만났다라는 것이 증명이 될 수가 없고요. 예. 성인이라고 해도 결혼을 전제로 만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바람을 핀 것이라면 그거를 법적으로 처벌을 할 방법이 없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람과 연애를 하고 이 관계를 갖는다. 이게 어떻게 본다면은 요즘에 이제 10대들이 그런 얘기를 해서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10대가 아닌 20대 초반들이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다른 이성과 관계를 갖는 것이 관계가 없다. 이게 대부분의 80%가 나왔다고 했나 그때? 이게 제가 제 이디스 그거에 디스토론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기사가 올라와가지고. 예. 그런 것처럼 뭐 10대 이상, 20대의 경우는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관계가 아니고 결혼을 한 상태가 아니라면은 누구와 만나고 관계를 가져도 정확한 법적인 처벌을 따질 수가 없다는 점이 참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미치고 팔짝 칠 노릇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연인 사이인데 결혼을 한 상대가 아닌데 뭐 헤어질 수도 있고 바람을 필 수도 있다라고 이제 허용을 해준 거거든요. 결혼을 안 한 상태에서는 이제 왜냐하면 성숙한 나이에 우리가 진지한 만남을 갖는 것이 아니라면은, 근데 진지한 만남을 갖더라도 우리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었다라는 증자가 없을 경우에는 이제 또 사기죄가 성립이 될 수가 없고요. 예. 그리고 자기 남자나 여자가 바람 폈다고 결혼을 안 한 상태에서 고소고발하는 경우도 굉장히 좀 웃긴 얘기긴 한데, 지금 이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다는 얘기예요. 너무 많다는 얘기예요. 너무 한두 명이, 그러니까 나랑 만나다가 내가 마음에 안 들거나 더 좋은 사람이 생겨서 간 거 뭐 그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이거는 너무 많단 말이야. 15명 이상은. 뭐 4명하고만 관계를 가졌겠어요? 뭐 막말로다가. 예. 그 15명을 그건 뭐 발정난 놈도 아니고, 이건 조사를 해봐야 돼. 아니, 16세에 15명 이상과 만남을 가지고 4명을 임신시켰다는 얘기는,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정말 진정한 변태 새끼인데, 근데 자기가 그런 충동을 느낄 수는 있어요. 충동을 느낄 수 있는데 그걸 15명이나 처만나는 사람은 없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아니 이게 되게 웃긴 얘기, 이게 어디 가서 얘기하기도 창피한 얘기, 내 이야기도 아니고 남의 이야기인데도 어디 가서 얘기하기가 창피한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내가 이거 디스토론 주제로 하는 거예요. 예. 어디 가서 누구랑 얘기하겠어요, 이거를. 예. 그러니까 자기가 아직은 16세면은 이제 성장이 덜 됐고 머리도 이제 어떻게 본다면 조금 미숙한 상태에서 이제 성적 이제 흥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누님들이 유혹을 해서 그것에 넘어갈 수는 있는 거예요. 예, 본인이 원해서 누님들을 유혹했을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간에 할 수는 있는 거야. 근데 4, 5명이면 나는 그래도 아, 어린 나이에 얘가 좀 너무 발정이 났었구나, 좀 정신 좀 차려야겠다, 그렇게 그냥 웃고 넘어갈 수도 있어. 근데 15명은 이건 정도가 너무 심해요. 내가 봤을 땐 발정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조사해봐야 돼요. 예.
성억제 그 뭐 주사라도 맞던가, 뭐 이거는 치료가 필요한 정도예요. 예. 아무리 나이가 어리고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된다라고 하지만 15명도 아니야, 15명 이상이랍니다. 예, 이상과 교제를 했다는 거는 이거는 100% 조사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예. 15명 이상 아무리 자기가 이성적으로 미숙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15명 이상과 교제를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 그것도 16세가. 이거는 지금 잡아놓지 않으면은 더 큰 범죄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리 합의하에 했다라고 하더라도 10명이 아니야. 합의하에 했다고 해도 2명까지는 우리가 바람이잖아요. 2명은. 15명은 뭐야, 그거는. 아니, 2명은 얘가 마음에 들었는데 얘한테 반대로 반했다. 좀 나쁜 행동이긴 하지만은 바람을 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3명이 넘어가고 4명이 넘어가고 15명이면은 이건 바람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발정난 놈이에요. 정신병자야. 내가 볼 때. 그 매사의 생각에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 애기 때문에 15명 이상과 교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하루 일과가 바빠서 어떻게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학교는 어떻게 다녀요? 15명과 교제를 하면서 그 문자는 어떻게 다 주고받고. 그건 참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이 아이는 했다는 얘기예요. 예. 지금도 20대 초반이에요. 지금 시간이 좀 흘렀을 텐데 아직도 20대 초반이야. 지금도 우리가 조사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합의하에 했다라고는 하지만 15명 이상 동시교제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게 이 이후에 똑같은 일이 발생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특별한 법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미성년자 포함. 예. 왜냐면 보통 누가 야, 너 15명이랑 교제해라 한다고 해서 누가 하겠어요? 그 귀찮아서라도 못해요. 그거는 힘들고. 아니, 한 분한테 집중하기도 지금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한 명한테 집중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15명이랑 연애를 할 수가 있습니까? 예. 이거 뭐 영화에 나올 법한, 예. 영화로 나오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이거는 야동이다. 실화인데, 팩트인데, 이거 영화로 나오면 야동이다 그럴 영화예요. 만약에 영화로 나오면. 예. 근데 영화보다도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한마디로. 지금 대한민국 연예계에 이놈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키 185에 20대 초반. 반드시 붙잡아서, 예. 어떻게 생겼는지 난 봐봐야겠어요. 예. 어떻게 생긴 놈인지.
이 여자가 이렇게 했다라고 해도, 여자가 이랬어도 굉장히 이거는 문제가 많을 거예요, 아마. 예, 왜냐하면 이제 남자들이 너무 대시하면 연애하는 건 아니야. 근데 자꾸 대시를 하니까 밥 몇 번 같이 먹어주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뭐 15명, 15명 안 돼. 그래도 한 4명, 5명 동시교제 뭐 이런 식으로 오해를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남자가 <laughs> 16세가 15명을 동시교제, 이거는 밝혀진 거예요, 심지어. 그냥 이제 밥을 같이 먹자고 해서 먹어줘서 교제를 했다, 그게 아니라 실제로 15명 이상과 교제를 했다는 것을 경찰 조사에 의해서 밝혀진 것입니다. 너도 교제했어? 나도 교제했어. 나도 교제했어? 너도 교제했어. 이런 식으로 밝혀진 거예요. 예. 그래서 뭐 한편에 거의 뭐 영화나 드라마를 능가하는 그런 다큐인데, 이 실제로 경찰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형사 경찰 부부인데 부인이 다른 남자 경찰하고 바람을 피는데 심지어 그 집에서 바람을 폈는데도 제대로 된 처벌이 없다. 뭐 그런 결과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을 우리가 너무, 그러니까 차라리 한 명은 바람이라고라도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뭐 지나갈 수도 있고 그 옆놈들하고 뭐 같이 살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15명, 10명, 아니 내가 봤을 땐 5명 넘어가면은 5명도 아니야. 2명 넘어가면은 그건 바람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한 명이지, 한 명. 부인 포함해서 이제 관계를 2명 이상 가졌을 경우엔 그거는 바람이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그거는 발정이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정신병자예요. 제가 봤을 때. 근데 10명 이상 넘어갔다. 이거는 야, 어떻게 15명 여고생을 연애를 하고 4명을 임신시켰는데 떳떳하게 아무런 제재가 없이, 우리 정말 너무 급해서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노상방뇨를 하고 부모님이 아프셔가지고 좀 빨리 병원을 가야겠다 해서 신호위반을 하고 그래도 벌금이 나옵니다. 예. 근데 이런 쌍 개새끼는 아무런 제재가 없어요. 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이거는 우리나라가 조금 더 성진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거는 법이 생겨야 되고, 이거를 그 애가 더 크고 잘된 아이가 되기 위해서도 이런 법은 생겨야 되는 거예요. 예. 그거를 허용해 줘봐요. 지금도 활발하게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예를 들어서 그 남자를 여고생들이 패요. 누가 처벌받아요? 여고생들이 처벌받아요. 왜? 합의하에 관계 가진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폭행은 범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5명 이상하고 관계를 가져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한 명이라도 그 남자애를 때리면은 법적인 처벌을 받게 돼 있어요. <laughs> 참 좋은 나라죠? <laughs> 예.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우리가 조금은 냉정한 법이 좀 생길 필요성이 있지 않은가. 예. 우리가 뭐 결혼하기 전에, 연애하기 전에 뭐 교제를 함에 있어서, 예, 뭐 술에 취해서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사귄다라고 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 거 어느 정도, 그것도 잘못된 거지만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정도 이상의 사람 횟수, 정도 이상의 사람 수를 만날 경우에는 이 15명 이상은 이건 말 같지도 않은 얘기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예. 이런 경우에는 강력한 제재와 처벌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 아이가 어린 나이에 그런 행동을 했다라고 할지라도 어린 나이라고 해도 그것은 너무 과하지 않습니까? 예. 뭐 15명한테 강간을 당했다. 그러면 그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 그 15명이 죽일 년들이니까. 그러나 본인이 본인 의지로다가 그 여고생들이 합의하에 했다는 얘기는 뭔 얘기인지 알아요? 그 남자애도 15명 다 일일이 합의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 남자애 본인이. 그 여고생들은 한 사람이야. 여고생들은 한 명만 만난 거야. 근데 이 남학생은 15명이랑 관계를 가지면서 자기가 다 합의해 준 거예요. 예. 그 여고생들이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남자애도 조금 조사를 해봐야 되는 게 15명한테 다 합의를 해줬다는, 다 그래 우리 관계를 갖자 이러고 15명하고 다 관계를 만약에 가졌다면은, 예. 4명 이상이죠. 최소 4명이 임신을 했으니까. 예. 그것부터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이 발정이 나도 15명 이상한테 다 허용을 해주기는 쉽지가 않아요. 건강에도 안 좋고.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남학생의 건강과 정신적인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나중에 더 큰 범죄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다른 법이 또 생겨나야 되지 않을까. 혼인빙자 가문죄, 사기죄 어차피 해당이 안 됩니다. 왜? 합의하에 했고 결혼을 전제로 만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또 다른 우리는 뭔가가 필요합니다. 예. 아이, 서로 좋아서 했다는데 그걸 가지고 왜 그래요? 너무 많잖아. 합의하에 했다라고 하지만 무슨 야동도 아니고 15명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이상이에요. 중요한 거는. 15명, 딱 15명이 아니라 15명 이상이라고요. 이상. 예. 20명일 수도 있고 30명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합의하에 했다라고 해도 정도 이상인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한 특별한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자, 오늘 토요 디스토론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화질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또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